안녕하세요. 잠깐 수학의 임성환 선생님입니다. 우리 친구들 반갑습니다. 자, 임성환 선생님과 함께하는 잠깐 수학 중학교 1학년 2학기. 자, 선생님과는요, 평면 도형 중에서 원과 부채꼴에 대해서 공부하고 계세요. 자, 원의 일부분이라고 합니다. 바로 부채꼴에서의 어떤 성질들, 일명 중심각과 호 사이의 관계에 대해서 선생님과 좀 연습하고 계시는데요. 선생님과 오늘도 마찬가지로 그 둘 사이의 관계 응용 문제들 푸는 방법들 연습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요, 지름과 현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어떤 그림인지 선생님과 화면 보면서 함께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그림 문제거든요. 어때? 많이 봐왔던 문제. 아, 쌤 이 문제 맞아요. 좀 어려웠어요. 제가 풀기 어려웠습니다. 라는 친구도 있을 거예요. 쌤 푸는 방법들을 연습을 좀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 원의 중심을 지나는 어떤 선분입니다. 그죠? 선분과 CD라는 현이에요. 현. 현의 연장선을 그렸을 때 요 P라는 점에서 만난다는 뜻이에요. 중학교 3학년 되면요. 중학교 3학년 되면 원 밖에 한 점에, 이건 필기하지 마. 원 밖에 한 점에 대해서 보조선들을 그렸을 때 요 선분 사이의 관계식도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지금은 교육과정상에서 빠지긴 했습니다만 선생님은 항상 요 중학교 3학년 언니, 오빠, 형, 누나들한테 꼭 설명을 해드려요. 아무튼 그래서 지금은 원의 중심을 지나는 어떤 요런 그림을 통해서 뭐를 구하는 거냐면 각 AOC를 구하래요. 각 AOC. 결국은 이 부채꼴입니다. 항상 중심각을 구하라고 할 때는요, 우리 친구들이요, 중심각 여기를 구하는 거잖아. 이 부채꼴에 대한 중심각과 호의 길이를 무조건 구하려고 노력을 해야 돼. 부채꼴에서는 중심각과 호밖에 없어. 물론 현도 있습니다만 부채꼴과 호는 서로 정비라는 거거든. 현은 안 그래. 그럼 뒤에서 또 연습할 거야. 알겠지? 중심각과 호가 중요한 거야. 이 부채꼴에서 중심각 구하라 그랬으니까 요 호를 어떻게든 찾아봐야 된다. 아니면 호가 안 되면 중심각 가지고서만 답을 구해봐도 되고. 알겠죠? 그럼 각을 구하려면 계속 노력을 해야 돼. 여기 힌트가 있잖아. 25도라는 각을 통해서 이 각을 계속 찾아가면서 여기까지 찾아가는 거야. 알겠지? 그럼 첫 번째입니다. 너무나 좋은 힌트가 있어요. 서로 길이가 똑같다는 힌트가 있잖아. 그치? 서로 길이가 똑같아. 뭐예요? 그렇지. 2등 변삼각형이 되는 거야. 그래서 얘가 25도니까 여기도 자연스럽게 25도가 되는 거잖아. 그렇지. 그죠? 그래서 자연스럽게 뭐가 나오는 거냐면 연장선. 그렇지. 연장선을 그렸을 때 한 외곽의 크기가 나온다라는 겁니다. 눈에 보이세요? 우리 쌤이랑 연습 계속 했어요. 삼각형이 뭐? 외곽 성질입니다. 외곽 성질의 한 외곽의 크기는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합과 똑같아. 몇 도? 그렇죠, 50도. 자, 50도 너무나 잘했습니다. 자, 점점 저 주황색 각에 좀 가까이 가요. 자, 두 번째입니다. 원의 반지름이죠. 두 번째 요 삼각형, 녹색 삼각형에 대해서 반지름의 길이는 언제 똑같거든. 그러니까 여기가 50도면 여기도 자연스럽게 50도가 돼서 여기 각이 나온다라는 거야. 몇 도로 나와요? 100도니까 80도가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각의 크기가 나온다는 거야. 이때는 호의 길이 사용 안 해도 되겠네. 물론 또 호의 길이 힌트가 없기도 합니다만. 알겠죠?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똑같다라는 이등변 삼각형 성질을 계속 이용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각은 몇 도죠? 180도에서 지금 25도와 80도를 더한 값을 빼면 되는 거죠. 105도 맞나? 105도를 빼면 되겠다. 그래서 75도가 되겠다라는 겁니다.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그래서 뭐 지금까지는 어떤 그 피자 조각을 가지고서 문제를 좀 해결했습니다만, 뭐 이때는 뭐 호의 길이가 따로 나오진 않으니까 뭐 피자 조각 사용 안 해도 되는 거고요. 만약에 문제를 좀 조금 더 만들어 보자면 쌤이 여기 있는 호의 길이가 예를 들어서 뭐 5cm다. 그랬을 때 여기의 길이는 몇 cm이냐 라는 것 정도는 문제를 만들 수도 있어요. 그죠? 그럼 그때 어떻게 해야 돼? 중심각 25도와 75도를 비교했을 때 몇 배야? 3배! 세 조각! 세 조각, 세 조각. 그럼 세 조각이가 얘는 얼마다? 15cm라고 이것도 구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조금 더 만들어 보자면. 알겠지? 그래서 선생님과 오늘은 원의 중심을 지나고요. 그 다음에 현의 연장선을 그렸을 때 만난 어떤 그림에 대해서 함께 좀 이야기해봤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고생 정말 많이 하셨습니다.